아, 이거 적치커리죠. 지금 이제 그 건강식 관련해서 음, 지금 키워서 먹어보고 하니까 에, 적치커리가 정말 좋아요. 다른 것도 좋지만 이 적치커리는 진짜 좋습니다. 이게 뭐 한 달 전, 두 달 전, 세 달 전하고 똑같은 게 아니고요. 이게 해먹은 거예요. 이렇게 이 잎사귀 한 백 개도 더, 더 채집을 해가지고 해먹었을 거예요. 김치에도 넣고 그냥 그 생으로도 먹고, 이거는 그냥 생으로도 먹는 게 좋아요. 근데 소화를 돕는 것도 있고 또 당성분이나 이런 거에도 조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는 것 같고, 이눌린 성분이 있다고 하는데 뭐 이눌린 성분이다고 또 이걸 떠나서 상당히 좋더라고요. 근데 이거 <coughs> 이렇게 화분에만 키워도 충분하죠. 근데 여기 올해 음, 많이 못 줬어요. 이 그 채비를 거의 못 줬습니다. 이거 채비를 거의 못 주고, 음, 비가 워낙 많이 와서, 많이 왔다기보다 비가 너무 자주 오는 거예요. 지금 비가 한 두 달이 넘은 것 같아요. 거의 뭐 팔월? 칠월, 팔월, 구월 해서 비가 너무 자주 와가지고 음, 액체 비료, 액비를 만들었는데, 액체 퇴비를 만들었는데 줄 방법이 없잖아요. 물구덩이인데. 이번에도 지금 비가 와가지고 이게 마르질 않아서 액체 비료를 못 주, 네, 액체 퇴비를 못 주는 거예요, 내가. 근데 이렇게 퇴비를 어, 음식물 그 남은 거 그런 거 가지고 어, 만 퇴비를 잘 만들어서 조금 섞어서 이렇게 쓰면 어, 이렇게 잘 키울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. 정말 좋습니다. 이거 다 땄었는데 이만큼 또 자란 거고, 어, 요거는 아예 냉장고에다 그 채집을 해서 갖다 놓고 계속 먹어야 돼요. 생각보다 좀 많이 먹어야 돼요. 조금 조금씩 먹으면 별 의미가 없더라고. 그러면은 장 건강이라든가 혈액 그, 어, 좀 맑게 관리하고 그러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적치커리만 이렇게 해서 어, 키워서 드시면 됩니다. 집에서. 벌레도 없죠. 흙 구운 거라서 이것도.